양차가 걸립니다. 왜냐면 먹고 나서 포장이 선수기 때문에 양차가 떨어지는 십팔 수 만에 양차가 떨어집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귀, 귀마대 귀마. 차분하게 오래 봐야 된다 그래놓고, 네. 상대가 오래 보면은 또 오래 본다고 뭐라 하죠. 면포. 아, 이번에도 이번에도 이번 줄 올려서 이제 이 육 급 양상이 나왔으니까 요렇게 응징을 해줄 거예요. 요렇게. 어, 귀포 지금은 이 포가 귀포로 가는데 좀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기 때문에 한번 올려봤습니다. 원래는 올리면 안 돼요. 네, 원래는 네, 올리기보다는 궁사닷 양포 분할이 먼저예요. 자, 이제 상대가 이쯤 되면은 이 삼 병이 너무 튼튼해요. 지금 너무 꼼짝 꼼짝 말아야 너무너무 튼튼해서 음 여기를 이제 노려줄 거야. 여기를 양, 양득. 예, 아마 이거를 아마 노려줄 겁니다, 상대가. 왜냐면 왼쪽이 막혔으니까 오른쪽을 노리는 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니죠. 예, 자, 차의 고향 사선으로 가서 상을 지켜줍니다. 마가 아니라, 마가 아니라 상을 지켜주고, 급장기 분들은 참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막 이렇게 올려주시거든요. 예, 이렇게 올리는 수가 좀, 예, 좋은 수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올리면 뒤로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 항상 이거 조심해야 돼요. 야, 일단 상대가 이거 안 올리는 것만 해도 어, 이분 장기 좀 하시네. 이분은 보니까 이것만 보셔도, 이거를 안 한 것만 봐도 이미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는, 예, 어느 정도 이제 장기에 대해서 좀 감각이 있다. 자, 장군의, 자, 여기 지금 공짜, 지금 차대가 너무 급했어요. 상대가 조금 급했어요. 여, 이걸 못 본 것 같아요. 자, 차로 포를 취했을 때, 이거를 먹었을 때 먹어주면은 외통인데, 먹었을 때 이렇게 먹으면은 차가 또 나와야 되고 외통이 아닙니다. 어, 이럴 때는 여기를 때리는 게 약점이에요. 약화시켜 놓고 어, 왼쪽으로 빠져주면은 길이 열리죠.
자, 다음 수가 아마 이제 마무리되는 수가 예, 나올 것 같아요. 자, 일단 외통 이 정도. 네. 자, 이제 다음 수가 네, 자, 여기 외통. 외통을 막기 위해서 수고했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 여러분들 저보다 더 잘 두시네요, 결과적으로는. 아, 저는 근데 그렇게 쉬운 수가 잘 안 보이네. <laughs> 아, 이번에도 여러분들 이거 양상 나오는 장기죠? 네, 자, 올리고 차 한 칸 미리 올려야 됩니다. 나중에 우리가 이제 언제든지 걸릴 수 있으니까요. 자, 이번에도 양상 나오는 장기. 앞으로 이렇게 이제 상대가 양상이 나와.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좀 쉽게 쉽게 이렇게 상도 올리고요. 삼 번 줄과 사 번 줄을 이용해서 이렇게 좀 손쉽게 이렇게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좀, 예, 차의 고향 사선. 요거는 먹지 마세요. 네, 요거 먹지 마세요. 안 먹는 게 더 좋아요. 여기서 진로 방해하고 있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자, 문제입니다. 차로 말을 달라 하면 후수가 돼요. 마이너스가 됩니다. 차로 마달라. 왜 안 할까? 상대가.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들어서잖아요. 삼십 초의 시간을 드렸습니다. 어, 자, 이렇게 들어서면은 먼저 선으로 쫓아야 돼. 선수로 쫓고 비킬 때 이렇게 이제 병을 취하는 게 맞습니다. 네, 오케이. 그다음에 귀포. 말을 근데 꼭 지켜야 되나요, 이거? 자, 어, 말을 근데 꼭 지킬, 저, 제 생각에는, 예, 말을 지킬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요것도 올려서 이거 먹는 거 막아야겠죠? 자, 포달라. 말을 주고, 그러니까 상대가 사실 이제 말을 살릴 수 있었는데도 뭔가 이 기세상 아마, 예, 취한 게 아닐까 싶어요. 예, 그리고 얘도 취합니다. 그럼 상대가 지금 이제 포가 걸려있기 때문에 상을 취할 때, 자, 여기부터 취할, 예, 장군이니까, 선 장군이니까. 네, 이런 식으로 장기가 끝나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장기 보는 이 형태를 읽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은, 초나라 포진이 지금 이제 삼 번 졸과 사 번 졸을 활용해서 이제 차의 고향 사선, 그러면은 양차 대 한 마리, 그러니까 이 대 일이잖아요. 한 마리 갇혔잖아. 왜냐, 초반에 양상을 올렸으니까. 그래서 이 대 일로 싸울 수밖에 없다는 점, 질 수밖에 없어요, 포진에서. 이게 마포포마 포진이 이게 좋아요. 이 대 일로 싸우기 너무 좋아. 상대 차는 못 나오거든. 자, 포로 취하면 먹었을 때 포장이라서 차가 차를 못 먹죠.
어, 일단은 뭐 차장하고 나서 포장한 다음에 막았을 때 뭐 이렇게 두는 수도 있습니다만 뒤로 넘겨서 뭐 이렇게 두, 두는 수도 있는데 외통이 없습니다. 저는 외통이 없으면 실행에 옮기질 않아요. 네, 이런 수는 예, 외통이 없어. 네, 뭐 물론 뭐 이렇게 피하면서 포장에 양차 걸고 뭐 상대 차가 또 우리 포 먹고 장, 이거는 수만 늘어나고 좋은 수가 아니에요, 절대로. 자, 원래 이렇게 외통 보기가 힘들어요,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거는 상대도 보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거, 보이지 않는 수 한 수 한번 찾아볼게요. 가장 빠르게 상대방의 기권을 받아낼 수 있는 수, 순식간에 여기서 바로 외통을 볼 수 있는 수. 차달라. 차대. 외통입니다. 차가 방해를 하기 때문에 차가 비킬 때까지 기다렸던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서 그냥 이렇게 했다면은, 그냥 이렇게 포장을 했다면은 이게 이렇게 되면은 수가, 수가 엄청 늘어납니다. 이렇게 되면은 당장에 외통도 없어요. 심지어 예, 장기가 엄청 루즈해지고 이렇게 되면 이제 백 몇십 수까지 막 이백 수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럼 시간 아깝지, 어, 기분도 안 좋지. 여기서 이렇게 잠깐만 참으면 돼. 잠깐만 요렇게 시간 조금만 끌면은 요렇게 기회가 옵니다. 깔끔하게 수고하셨습니다. 귀마 대 귀마. 그래, 좀 긍정적으로 좀 봅시다. 좋은 말만 해도 지금 시간이 없는데. 상뒤 항마의 느낌이 납니다. 예, 여기를 예, 이 번 조를 올린 상뒤 항마의 느낌이 나요. 근데 지금 중앙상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상뒤 항마 하고 나서 포로 말을 때릴 확률이 높습니다. 아, 딱 봐도. 자, 살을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어, 좀 변칙수를 하나 더 봤는데요. 상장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멱을 막으면서 여기를 이렇게 슬 한번 내줘 보는데 보통은 참 치고 싶단 말이에요. 때리거나 뭐 밀거나 입니다. 자, 두 칸 들어서서 이분 재밌네. 야, 이런 행마가 참 안 나오거든요. 잘. 병 달라. 밀었을 때 취하면 상장이 있기 때문에 안 되죠. 차의 고향 중요합니다. 이 상장이 매우 거슬리기 때문에. 자, 말을 버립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버렸다기보다는 약화를 시키는 거지. 왜냐? 여러분들 왜일까요? 상대가 우형이기 때문에. 이제 방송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뭔가 딱 왔을 거야. 아, 먹을 때부터 아, 우형인 상태에서 이제 귀포도 놓을 수 없는 상태. 그래서 충분히 약화시킬 만하다. 이렇게 먹고 다음에 우리가 좀 좋은 형태까지 유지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요. 어, 그리고 이거는 좀 더 좋은 자리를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딱 봐도 그런 느낌이 들죠. 그래서 졸로 취하면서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기물도 꺼낼 수 있네. 그러니까 졸로 먹는 게 맞죠. 자, 양차거리, 양차거리거든요, 상대. 응? 자, 요거는 죽이면서 상으로 병을 취하면 아무래도 상장 때문에 안으로 못 들어가니까 좋은 수가 되죠. 취해주면은 마달라. 포가 다시 돌아올 거고, 포가 돌아오면 외통이네요, 여러분들. 자, 포장에, 야, 이 포장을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막으면 재밌어집니다. 이렇게 막으면요 외통이기 때문에 포가 넘습니다. 어, 저걸 저렇게 막네. 잘 막네요. 어, 어, 야, 상당한데 수비, 수비가 상당한데요. 어. 음.
사 달러. 기력이 별로 의미가 없어. 예, 요즘은 참 다들 워낙 잘 두셔가지고. 포장해. 자, 포장해. 포장해. 아, 수비가 좋구만. 아, 이번에는 자, 그 자리 간접적으로 상장입니다. 다음 수는 제가 이렇게 갈 거예요. 누가 봐도 그러니까 상장에 취하겠다. 자, 일단 네, 이렇게 할 것 같네. 외통을 막아야 되니까요. 자, 네 수짜리 외통인가 그러면? 아, 외통이 없네 지금. 아, 지금 이거는 실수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자, 잠깐만 볼게요. 이렇게 일단은 해서 외통을 막아야 되지 않습니까? 어, 어, 외통이 없어요 지금은. 올라오면은 당장에는 외통이 없어요. 아, 클릭 미스요. 클릭 미스는 어차피 인공지능이 둔 거를 따라두는 입장에서 손가락이 굵어서 세 칸 가야 되는 거를 두 칸밖에 못 간 거야. 손가락이 뚱뚱해서. 예, 그거를 이제 클릭 미스라고 하는 거예요. 거의 뭐 졌죠. 사실은 뭐 클릭 미스 없었으면 제가 졌죠. 면포. 자, 오른쪽 차를 꺼낼게요. 상대가 궁을 내리고 차를 한 칸 올렸기 때문에 양차 공격이 있을 걸로 보이는데 지금은 양차 공격을 가면 안 돼요. 지금은 어, 지금 안 돼요. 이건 자, 너무 잘못 떴어 지금. 양차가 걸립니다. 왜냐면 먹고 나서 포장이 선수기 때문에 양차가 떨어지는 십팔 수 만에 양차가 떨어집니다. 이게 지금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십팔 수면은 거의 최, 최단수 아닌가요? 여태까지 중에.